저는 오늘 세계 135개국 약 2800만 명의 간호사와 각국의 간호협회를 대표하는 조직인 국제간호협의회 파멜라 시프리아노 회장님의 서신을 대통령님께 전달해 드리기 왔습니다. UN과 WHO에서는 간호사 부족 문제를 해결하고 간호사의 교육, 리더십 및 간호에 대한 투자의 중요성을 인식하여 이를 각국에 권고하고 있습니다. 수준 높은 간호와 환자 안전을 보장하기 위해 미국은 100년 전에, 영국은 84년 전에, 일본은 75년 전에 간호법을 제정하였습니다. 그러나 대한민국의 경우 별도의 단독 간호법 제정 없이 의사, 치과의사, 한의사, 조산사를 포함한 포괄적인 법률인 의료법으로 간호사 업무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간호법은 환자 안전을 보장하고 간호사의 채용과 근속을 개선하며 명확한 규제 및 교육 기준과 절차를 수립하고 적절한 근무 환경을 보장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간호에 대한 법적 토대를 제공하는 간호법. 올해 5월 12일은 플로렌스 나이팅게일 탄신 203주년을 맞이하는 해이며 한국 간호가 시작된 지 100주년이 되는 뜻깊은 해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보호하기 위해 헌신적으로 간호 돌봄 서비스를 제공해온 간호사들에게 간호법 제정이라는 소중한 선물을 하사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한다는.
그 자체를 하는 게 아니고 반대 방향, 반대 방향, 반대 방향. 밑으로, 밑으로, 반대 방향. 이어보는 게 아니고.